자고 일어났더니 선 넘은 세상의 안, 아래는 새까만 절벽. 츠카사.
뭐 하는 거야?
츠카사, 일어났구나.
꼬맹이 시계지기한테 붙잡히고 말았네. 그때 그 도장은 도장에 찍힌 상대를 복종시키는 효과가 있구나.
안 깨져.
그래, 나도 무리야. 어쩐지 힘이 안 나와. 게다가 치히시로 행동까지 금지당했고.
그럼 우리는 평생 이 세상 안에서.
그럴지도.
그럴 수가.
아마네는 굳어버렸으니까 아마 안 올 거라고 생각해.
그럼 츠카사가 불러 쌍둥이 파워요.
쌍둥이 파워가 뭔데? 내가 불러도 안 와. 와준 적이 없는걸. 나가고 싶으면 스스로 노력하는 수밖에 없어.
어떡해? 열쇠도 없는데.
꽤 오래된 감옥 같으니까 힘으로?
알았어!
알았구나.
나 힘낼게. 나는 하나코를 만나고 싶으니까.
오. 어? 바닥이 제일 약했던 모양이네.
이런 식으로 나가고 싶은 건 아니야. 야! 떨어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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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!
아마네가 올 것 같아?
하나코! 츠카사도 같이 부르자. 그래 소리 질러.
내가 불러도 안 온다니까.
일단 해봐.
왜?